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겔라입니다. 네, 여러분, 겔라가 스파키 덱으로 십일 승 이 패 중입니다. 이 정말 괜찮은 스파키 덱을 지금 게임을 하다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겔라가 스파키 덱을 준비했습니다. 저번에 만렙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아, 만렙 스파키 정말 강력했는데 그랜드에서도 지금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어떤 덱이냐? 바로 스파키 메가나이트 덱입니다. 네, 보시면은 고블린, 일버, 박쥐, 도둑, 감전, 메가나이트, 스파키, 엘릭서 정제소. 이게 어, 상대방 엘릭서 견제를 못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저도 엘릭서가 있기 때문에 서로 엘릭서를 깔면서 싸우면 나쁘지 않더라고요. 지금 이걸로 십일 승 이 패 보시면은 석궁 잡았고요. 거기다 메가나이트 덱, 어, 엘릭서 메가나이트 덱, 페카 덱, 뭐 벌룬 덱, 고블린 통 덱, 메나 고블린 통 덱, 페카, 암흑마녀 일법 덱, 뭐 그리고 뭐 골렘 덱이 한번 지긴 했는데 골렘 덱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아쉽게 졌고요. 그리고 이 호그 로켓 덱, 거기다가 아 그리고 광부 덱이 졌네요 제가. 이렇게 해서 네, 보시면은 쭉 이기고 골렘 덱 이기고 호그 덱 이기고, 네, 이렇게 해서 십이 승, 아니 십일 승 이 패 중입니다. 이 정말 강력한 스파키 덱이라서 여러분들의 소개시켜드리고 어떻게 플레이하냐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스파키 덱으로 상대방 덱들을 상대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상대방 덱은 요즘 굉장히 또 많이 쓰고 있는 도틀램 덱이거든요. 네, 페카 도틀램 덱. 저는 이제 스파키 덱. 우선은 서로 이득충 싸움 가죠. 제가 소, 이 정제소 덱은 처음에 손패 정제소 있으면 정말 좋은데 제가 정제소가 안 잡혀서 좀 아쉬워했거든요. 하지만 상대방이 도둑이 들어오길래 아 이거 도둑 덱이구나 했는데 제가 여기서 도둑 위치를 살짝 실수합니다. 어, 그러면서 약간 기분 안 좋게 시작을 했어요. 음. 상대방은 이제 도틀램 어, 일법과 같이 막아주고요. 하지만 일법으로 막는 판단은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상대방은요. 네, 네, 저도 일법으로 상대방 독 빠지자마자 정제소 짓고요. 어. 배틀램도 막아주면서 이, 웃으면서 시작하는 거죠. 음. 상대방이 약간 도틀램 덱인데 토네이도를 쓰고 있어요. 상대방 점수대가 낮아 보이지만 상대방은 오천삼백 대에 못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고블린 준비하고 있고, 저는 이제 스파키 꺼내죠. 엘릭서 꽉 찼기 때문에. 상대방 골라, 상대방 웃었을 거예요. 이 자식, 어, 뭐 스파키? 뭐 스파키 우습지 이러면서 페카 쏴주고요.
저는 이제 박쥐를 뒤에 내주고요. 이제 메가나이트를 몸빵. 메가나이트를 없으면요, 페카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메가나이트 쓰면 좋은 점이 스플래시 데미지라 어, 고블린이나 이런 거 상태로 너무 좋죠. 아, 이 스파키 역할 바로 요거죠. 좀 요즘 일법이 많긴 하지만 스파키가 뒤에 있으면은 정말 껄끄럽거든요. 일법을 앞에 내기 좀 애매해서. 왜냐면 메가나이트 때문에요. 하지만 상대방이 여기서 좀 재미를 보죠. 어. 그래도 상대방이 아마 상대방 이거 이거 내가 조금 더 유리하다 생각을 했지만 저도 아직 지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상대방이 정제소 견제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어. 정제소 한번 먹어주고 상대방 배틀램 나오자마자 도둑과 박쥐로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어. 고블린까지 써서 나쁘지 않죠. 정제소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정제소 견제를 안 하더라고요. 제가 딱히 독이 먹이, 먹힐 게 없는데 정제소 견제를 안 하길래 좀 기분이 좋았어요. 페카 어, 위치 좋았죠. 하지만 상대방이 토네이도가 자꾸 손패에 날, 나, 남아 돌죠. 토네이도를 한번 써야 되는데 토네이도 각이 안 나와서 상대방 패순환이 조금 안 되고 있어요. 원래 감전만 있었으면 이거 훨씬 더 재미 보는 각이었는데 우선은 이건 제 입장에서 굉장히 좋았죠. 도둑과 같이 박쥐 들어가봤자 아 정제 두 개 깔려서 이제 견제하지만 저는 이제 상대방 일 번 빠진 거 보고 스파키를 꺼냅니다. 네, 고블린으로 일 번 깔끔하게 막아주고 상대방 일 번 빠졌다는 걸 생각을 했어요. 박쥐 뒤에서 내주고 메가나이트를 몸빵을 세웁니다. 여기서부터 상대방 약간 어 일 번 꺼내주면서 상대방 감전 유도했죠. 도둑까지 꺼내고요. 스파키 한 대만 쏘면은 굉장히 유리하다 생각을 했는데 일 법이 스턴을 걸면서 스파키 한 대를 쏘면서 정말 이득을 많이 봤어요. 여기서 더 이상 욕심내지 않고 전 정제소를 깔았습니다. 어, 여기서 무리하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정제소로 싸움으로 가야겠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일 법과 도둑으로 막아주고요, 상대방. 어. 이 정제소를 견제로 안 하면요, 진짜 나중에 엘릭서 차이 때문에 이길 수 있어요. 상대방 페카, 박쥐. 네, 이, 이 스파키가 진짜 뒤에 있으면 정말 거슬립니다. 일 법 상대로 정말 카운터인데 일 법이 뒤에서 올 수밖에 없거든요. 앞에 일 법은 힘들기 때문에 스파키로 여기로 또 재미 보죠. 아, 일 법과 메가나이트면 들어오기 힘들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엄청난 스파키의 활약. 와, 원 플러스 원 깔끔하고 감전 빠지고요. 감전을 스파키한테 쓸 수밖에 없어서 박쥐가 조금 살았었죠. 여기서 스파키 살고 상대방 토네이도 써보지만 엘릭서가 다 빠져서 할 게 없죠. 이렇게 겔라가 도툴렘 상대로 승리를 가져옵니다. 네, 다음은 호그덱 상대하는 걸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상대방 분도 사천육백 대 그렇게 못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네. 그리고 상대방이 쓰고 있는 덱이 정말 로켓이 들어있는 덱인데 이게 스파키 카운터 아니겠습니까? 상대방이 호그를 잘 찔렀죠. 네. 하지만 다행히도 저 덱이 감점, 아, 감점보다는 통나무를 많이 쓰는 덱이라서 박쥐로 재미를 봤죠. 하지만 프린세스가 정말 거슬려요. 지금 제가 프린세스 잡을 수 있는 게 도둑밖에 없거든요. 도둑을 넣는 이유 중에 하나가 프린세스 잡으려고 넣는 이유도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법을 꺼내지만 상대방은 미니페카를 꺼내주고요. 저는 미니페카 잡으려고 고블린도 어그로 해주면서 미니페카 깔끔히 정리하죠. 정제소 깔아주는데 상대방이 로켓을 쓰는 거 보고 아, 이 게임 힘들겠다 생각을 들었어요. 왜냐면은 솔직히 로켓이 스파키 하드 카운터기 때문에 이 스파키 덱에 정제소를 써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스펠 유도 때문에 꼭 정제소를 써줘야 돼요. 전 스파키를 계속 안 보여주면서 메가나이트로, 메가나이트 좋은, 아, 좋은 점 보이시죠? 이 스플래시 데미지로, 데미지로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상대방이 미니페카라서 방어 정말 깔끔합니다. 네, 제가 스파키를 썼지만 방어가 깔끔하고 또 순환도 빠르기 때문에 이거 힘들다 생각을 했죠. 통나무 빠지마자 하지만 제가 고블린 들어가고 상대방 박쥐 있는 걸 알고 있어서 대기하고 있지만 프린세스가 싸워주면서 방어가 너무 깔끔했죠. 이렇게 되면은 겔라가 확실히 불리하죠. 왜냐면 프린세스 막기 위해서 또 일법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상대방 찌르는 타임 보세요. 상대방 분이 확실히 호그를 못하시는 분이 아니죠. 이러면 또 제가 어쩔 수 없이 메가나이트를 써야 되고요. 어, 이러면은 계속 말렸는데 겔라의 역전 타이밍이 한번 옵니다. 메가, 아, 미니페카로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어, 미니페카로 메가나이트 깔끔하게 막을 수 있죠. 이러면서 정제소로 깔아주면서 로켓 유도해주고 프린세스는 박쥐로 막아주고요. 하지만 상대방 얼음 정령으로 깔끔히 잘 막았죠. 스파키 꺼내면서 이 한 방에 모든 걸 걸, 걸겠다 생각을 했죠. 근데 상대방 여기서 박쥐까지 들어오면서 약간 무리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일 번만으로 하는데 순환이 벌써 돼서 로켓이 왔어요. 여기서 약간 멘붕이 왔죠. 이거 <laughs> 진짜 힘들구나. 어, 상대방 순환 빠르구나. 박쥐. 하지만 스플래시 데미지로 제가 미니 페카를 깔끔히 처리했죠. 일 번 뽑고 상대방이 여기서 실수한 게 타워 양쪽이 마무리가 안 됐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일법과 메가나이트로 잡아옵니다. 네. 근데 이건 이 영상 자체는 확실히 약간 음, 운이 좀 좋았죠. 네, 상대방이 아니란 그 부분을 제가 노린 거니까 어, 운이 좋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덱은 상대방이 고블린통 덱일 때 제가 상대했던 겁니다. 네, 고블린통 덱 상대로 좀 힘들거든요. 네, 우선 손패 정제소 잡히면 굉장히 좋아했지만 상대방 고블린통인 거 보고 아, 이 게임 조금 힘들겠구나 생각을 했죠. 왜냐면 고블린통 덱이 웬만하면 로켓이 있기 때문에 로켓이 스파키 하드 카운터 아니겠습니까? 어, 로켓으로 정제소 견제하지만 일 엘릭서 먹어서 기분이 좋긴 좋긴 했는데 어, 제가 일 엘릭서 먹어도 제가 딱히 솔직히 갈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상대방 기사로 도둑 막아주고요. 그래도 지금 엘릭서 차이가 조금 나죠. 네, 고블린으로 기사 막아주고요. 이제 여기서 제가 로켓이 빠졌기 때문에 스파키를 냅니다. 어. 솔직히 여기서 박쥐를 아낄 거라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상대방이 솔직히 임팩 있는지 없는지는 이 상황 때문에 몰랐거든요. 어. 이거는 몸을 막습니다. 네. 왜냐면 여기서 또 정, 엘릭서를 빼면은 나중에 막기 힘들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근데 상대방 여기서 조금 실수하죠. 네. 메가나이트 위치가 조금 아쉬웠죠. 이러면서 제가 스파키로 메가나이트 깔끔히 잡아주고요. 그러면서 메가나이트와 스파키로 승리를 가져오죠. 그리고 상대방이 좀 평소에 많이 쓰는 고블린통 덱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삼 스펠 덱이었거든요. 어, 화살이 솔직히 상대방 입장에서는 쓸 일이 각이 안 나오죠. 네, 이러면서 정제소 하나 지어주고요. 상대방하고 엘릭서 차이가 많이 나고 있죠. 상대방 따봉하면서 약간 정신승리하고 있죠. 어, 너 스파키 잘 썼다 이런 거보다는 약간 이거 외국분들이 지는 상황에서 인성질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어. 약간 부들부들한 것 같아요. 스파키한테 지면 솔직히 약간 기분 나쁘거든요. 따봉따봉 하면서 인성, 약간 정신승리. 어, 저는 도둑을 뒤에서 뽑아주면서 박쥐 뽑아주겠죠. 네. 그러면서 메가나이트 몸빵. 하지만 여기서 상대방이 좀 잘 막아요. 메가나이트로 깔끔히 막죠. 네. 자, 스파키를 꺼내지만 고블린갱으로 네, 감전 써주겠죠. 아, 원 플러스 원. 와, 스파키로 이렇게 잡아주면 또 기분 좋거든요. 어. 상대방이 어 뭐라고 해야지, 고블린통 위치를 좀 위아래 좀 잘 놓더라고요. 어. 그렇게 못하시는 분이 아니었, 아니었습니다. 상대방은 사천오백 대였거든요, 점수 때는. 어. 되게 좀 특이해요, 확실히. 어. 여기서 메가나이트로 제일 많이 보죠. 메가나이트를 써야 되는 이유가 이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쓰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메가나이트와 일법으로 들어가면서 상대방 스펠 빠지자마자 들어가서 이득을 많이 보면서 승리를 가져옵니다. 네. 이것도 약간 운이 좋았죠. 네.
승리. 네, 그러면은 십이 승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어, 손패 정제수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스파키로 십이 승 진짜 쉽지 않거든요. 정제수 깔고요. 상대방이 무슨 덱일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선은 미니언, 어, 손패는 겔라 괜찮죠. 얼음정령, 정제소, 어, 미니언에 정제소 깐 거 보니까 상대방은 뭐 삼총사 덱 가능성도 있고요. 아, 감전 빼면서 상대방 센스 좋았죠. 네, 저도 감전으로 견제해주면서 정제수 깔게요. 오케이. 아마 여기서 지금 광부가 오냐 안 오냐 이것도 꽤 중요하거든요. 어, 상대방이 어우, 고블린 정제수 한 대 때리나요? 직원! 나이스! 이 한 대 때리는 거 은근 달달하거든요. 오케이. 정제수 계속 싸움 해주고요. 상대방도 한 방! 아, 저도 한 방인 거 이제 알았죠? 거기다가 스페이도 상대방 견제할 거 없다 확인했고요. 감, 아우! 페카 총사일까요? 과연 페카 총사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 네, 일 번. 그 고블린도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오케이. 잡아주고 깔끔하게 상대방 상대방 이제 멘탈 나가거든요. 여기 도둑 나와봤자 아무것도 없-, 아우! 상대방, 오우! 잡히는 거 보이죠, 여러분? 상대방은 메나 페카 덱입니다. 메페 감전 쏘고요. 와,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덱 장난 아닙니다, 지금. 십이 승 겔라 성공하나요? 오케이. 상대방 멘탈 슬슬 나가죠. 엘리셔 견제, 아, 정제수 깔아주고요. 천천히 하죠. 스파키 있기 때문에 스파키만 믿고 들어가면 돼요. 겔라 스파키 덱 십이 승 성공하나요? 그리고 메가나이트끼리 싸워주고요. 오케이. 고블린 천천히. 오케이, 좋구요. 뭐 조금 당해도 돼요. 네, 이거, 이거 맞아도 상관없죠. 이렇게 되면은 겔라 스파키 덱으로 십이 승 지금 쓰기에 정말 괜찮은 덱이거든요, 진짜. 상대방 멘탈 나가죠. 상대방도 그렇게 못하시는 분 아닐 텐데 이렇게 하면 스파키 덱으로 십이 승에 성공을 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겔라가 십이 승에 성공했습니다. 아, 약간의 운빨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그 스파키로 십이 승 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상대방, 어, 점수대도 높은 분들이었기 때문에 요즘이 메가나이트하고 약간 무거운 덱을 정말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스파키 한 방이 정말 강력합니다. 음, 그럼 상자를 한번 까볼까요? 음, 과연 십이 승 보답은 뭐가 줄까요? 골드. 어, 뭐 이런 거 필요 없죠. 어. 마지막에 전설이 나오냐 안 나오냐 이게 중요한데 과연? 아, 전설은 나오지 않네요. 그래도 스파키로 십이 승 했으면은 어, 정말 이득 아니겠습니까? 어. 어, 약간의 운빨도 있긴 했지만 스파키, 어려운 스파키로 십이 승 한 거 정말 어렵지만 어, 강력하지 않았나요? 어, 여러분들도 이거 한 번씩 해보시면은, 물론 스파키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만 하세요. 스파키가 확실히 제가 십이 승을 해서 좋아 보이긴 하지만 스파키가 다른 카드에 비해서 안 좋은 카드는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보면은 스파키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만 따라하시고 그거 아닌 분들은 그냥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겔라의 스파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뭐가 그리 좋은지 몰라. 뭐가 그리 좋은지 몰라.